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칠월 사일 오늘 아침 마감한 미국 증시 동향과 어제 우리 증시 급등 특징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뉴욕 삼 대 지수는 기술주 강세 속에 혼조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다우는 영 점 영육 퍼센트 하락 마감, 나스닥은 영 점 팔팔 퍼센트 상승 마감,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오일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둔화된 고용지표가 발표된 가운데 이 대형 기술주들이 상승하면서 뉴욕 증시는 혼조세 마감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 나스닥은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했고 다우는 약보합으로 장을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미국은 이제 오늘 시장은 이제 독립기념일로 휴장입니다. 미국 고용지표가 둔화 신호를 가리키면서 통화 완화에 대한 기대감이 기술주 위주로 증시를 밀어 올렸습니다. 미국의 지난달 민간 고용 증가세는 월가 예상치를 밑돌며 둔화했습니다. 에이디피 전미 고용보고서에 따르면 유월 민간 부분 고용은 전달보다 십오만 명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는데 시장 예상치 십육만 삼천 명을 하회했습니다. 유월 수치는 전월보다도 낮았습니다. 에이디피 민간 고용 증가세가 석 달 연속 둔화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한 주간 신규로 실업보험을 청구한 사람들의 수도 직전주 대비 증가했습니다. 미국 노동부에 따르면은 지난 이십구일로 끝난 한 주간 신규 실업보험 청구자 수가 계절 조정 기준 이십삼만 팔천 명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직전주보다 사천 명 증가한 수치인데요. 이 변동성이 덜한 사 주 이동 평균 실업보험 청구자 수도 이십삼만 팔천오백 명으로 전주 대비 이천이백오십 명을 증가했습니다. 고용 증가세가 둔화하고 실업보험 청구 건수가 증가했다는 것은 그만큼 고용시장이 식고 있다는 뜻입니다. 연준이 기준금리를 내리는데 우호적인 여건입니다. 미국 서비스업 업황이 위축 국면으로 돌아선 것은 매수 심리를 특히 또 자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간 고물가의 핵심 원인 중 하나였던 이 서비스업마저 둔화 국면으로 전환한 만큼 인플레이션 우려도 약해질 것이라는 기대감입니다. 미국 공급관리협회 아이에스엠은 유월 서비스업 구매자 관리자 지수 피엠아이가 사십팔 점 팔을 기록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전월치는 오십삼 점 팔에서 오 퍼센트나 낮은 수치고 시장 예상치도 오십이 점 육 또한 밑돌았습니다. 다만 유월 에스앤피 글로벌 서비스업 피엠아이 예비치는 오십오 점 삼으로 집계되면서 두 달 연속 상승입니다.
기술주 애플은 영 점 오팔 퍼센트 상승, 마이크로소프트 영 점 삼이 퍼센트 상승, 엔비디아 낙폭과대 저가 매수에 사 점 오칠 퍼센트 상승, 알파벳 영 점 삼일 퍼센트 상승, 아마존은 일 점 이일 퍼센트 하락, 메타는 영 점 영구 퍼센트 상승, 넷플릭스 영 점 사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엔비디아가 간만에 오 퍼센트 가까이 값, 그, 상승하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일 점 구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브로드컴 사 점 삼삼, 인텔 영 점 오일, 티에스엠씨 삼 점 팔육 퍼센트 상승했지만 에이엠디는 영 점 이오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어, 테슬라가 시장 예상을 상회하는 지난 분기 인도량을 전일날 발표했었죠. 전일에 이어서 오늘 또 이 급등하면서 육 점 오사 퍼센트 상승하면서 이백사십육 점 삼구 달러에 마감했습니다. 루시드는 칠 점 이칠 퍼센트, 니콜라도 일 점 삼칠 퍼센트 상승했지만 리비안은 일 점 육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유럽 주요국 증시는 제롬 파월 미 연준 의장의 비둘기파적인 발언과 영국과 프랑스 총선에 대한 시장의 기대감에 일제히 상승 마감했습니다. 독일, 프랑스, 영국 다 일제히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국제유가는 미국의 독립기념일 연휴를 앞두고 원유 재고 급감과 달러 약세에 상승 마감했습니다. 더블유티아이는 팔십삼 점 팔팔 달러, 일 점 이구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국제 금값은 달러 약세에 미 장기금리 하락 등의 상승 마감했습니다. 온스당 이천삼백육십구 점 사공 달러, 일 점 오 퍼센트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코스피는 이천칠백구십사 점 영일 포인트 영 점 사칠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미국 증시 훈풍에 외국인이 팔백구십이억 순매수, 기관이 천칠백구십이억을 순매수하면서 외국인과 기관, 특히 기관의 순매수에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어제 특징주는 에이치엘비 글로벌 그룹주, 에이치엘비 그룹주의 날이었는데요. 에이치엘비 간암신약 리보세라닙 병용 요법이 에프디에이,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 재추진 기대감에 에이치엘비 그룹주가 급등하는, 급등하면서 에이치엘비 그룹 글로벌도 반등이 나오는 모습이었고요. 두산이 어제도 급등이 나왔는데 주주 배당 소득의 조율 분리과세 추진 소식이 나오면서 지주사 관련주로서 저피비알 관련주로서 두산도 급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팔백, 코스닥은 팔백삼십육 점 일공, 영 점 칠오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이 순매수하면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특징주로 살면은, 특징주로 살펴보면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에이치엘비 그룹주들의 날이었는데 간암신약 리보세라닙 병용요법 에프디에이 승인 재추진 기대감에 에이치엘비가 상한가를 갖고 에이치엘비 제약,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에이치엘비 그룹주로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 에이치엘비 이노베이션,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텝, 에이치엘비 파나진, 에이치엘비 그룹주들이 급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어제 또 정부가 이천삼십 년까지 산업단지 태양광 육 기가와트짜리 이 보급 추진 소식이 나오면서 간만에 태양광 에너지를 반등이 나왔습니다. 에스디엔, 금양 그린파워, 에스에너지, 에스에너지 이렇게, 어, 태양광 관련 종목들이 반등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어제 또한 이 테슬라가 십 퍼센트 급등하면서, 어, 일, 이 분기 인도량이 예상치 상회 소식이 나오면서 테슬라가 십 점 이공 퍼센트 급등하면서 이차전지 전기차 전력 저장장치 관련 종목들이 상승을 했는데요. 신성 에스디, 한중엔에스에스, 이차전지 전기차 이에스에스 관련주로서 급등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서진시스템이 반등이 나왔는데 전기차 저장, 저, 전력 저장장치 이에스에스이 관련주로서 서진시스템 또한 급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한국 비엔씨가 어제 급등이 나왔는데 프로앱텍과 공동 연구한 비만 치료제 모멘텀이 기대되면서 한국 비엔씨가 비만 관련주로서 어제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고요. 넥슨게임즈가 어제도 급등이 나왔는데 신작 퍼스트 디센던트 흥행 기대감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넥슨게임즈도 어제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상승이 나왔습니다. 테슬라가 십 점 이공 퍼센트 급등하면서 이차전지 관련 종목들도 어제 상승을 했는데 엔시스, 필옵티스가 이차전지 관련 종목으로서 상승하는 모습이었, 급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가 어제 급등이 나왔는데요. 이중항체 에이디씨 개발 전략 발표 및 그리고 사천억 규모의 자금 확보 추진 소식이 나오면서 에이비엘바이오도 급등이 나왔습니다. 에스오에스랩이 어제 급등이 또 나오는 모습이었는데요. 자율주행차 관련 종목들의 상승 속에 자율주행 최적화 고성능 차세대 라이다 상용화를 본격화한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에스오에스랩도 간만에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테크윙이 역사상 신고가를 계속 갱신하고 있는데요. 이 고객사 다변화에 따른 실적 성장 기대감에 테크윙이 역사상 신고가를 달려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일육육 삼칠구칠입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 아래 보면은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장중 라이브 무료 방송 진행하고 있으니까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장도 모든 분들 성투하시고요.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